좋다. 응? 이거 뭐지? 뭐냐? 정자 이 나무 기둥 요렇게 세워놓을게요. 큰 산이 잘 있어. 아니 뭔 4월에 뭔 0도냐? 아, 춥게 입었는데 진짜 얼어 죽게 딱 좋은 날씨네 아주 그냥. 춥게 입었는데 큰일이네. 그래도 아까보다는 좀 많이 밝아지긴 했네. 요 짝이 반기문 평화랜드. 여기 주차장도 꽤 넓고, 그리고 편의시설 여기 화장실도 잘 돼 있고, 괜찮네. 왼쪽으로 가면은 반기문 생가가 있고, 오른쪽 가면은 이 보덕산. 그러니까 이게 보덕산은 이름이긴 한데 정상은 큰 산이라고 정상석이 따로 있더라고요. 어디 밖에 갖고 있나? 아, 여기도 화장실 있네. 대체적으로 여기 시설이 엄청 깔끔하게 잘 돼 있네. 졸아. 페이스를 좀 올려서 땀을 좀 내야 되나? 아, 아니, 땀 나면 더 추워. 차라리 그냥 벌벌 떨면서 천천히 가는 게 나을 수 있겠다. 저 위에가 딱 정상인데 보니까 무슨 저기 정자 같은 게 저 약간 보이는 것 같아. 요 이정표, 요 이정표, 요 오른쪽, 요 짝으로 요거 사진 한번 남기고. 반기문 지금 보면은 지금 이제 내가 온 게 여기 지금 반기문 평화랜드 쪽. 그러니까 내가 이 도로 타고 이 도로 타고 쭉 와가지고 한 요 근처인가 내가 아마 차를 세우고 이렇게 지금 걸어 올라온 걸로 지금 보이거든. 목적지는 여기 큰 산, 여기가 보덕산, 보덕산까지 찍고 조망 한번 보고 다시 이제 내려오는 걸로 일단은 여기 산은 끝. 큰 산. 아, 추워라. 뭐 잘 해놓긴 했네. 뭐야 이거? 소나무 숲 쉼터? 보덕산의 맑은 정기와 큰 산의 신령한 명기.
뭐야? 보덕산 따로 큰산 따로인가? 아, 이 산이 네 가지 이름이 있네. 보덕산, 삼신산, 큰산, 봉화뚝? 근데 되게 이제 사람들이 주로 얘기하는 산은 큰산. 큰산이라고 주로 이제 얘기하니까 큰산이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임도길이 꽤 기네요, 여기가. 나는 조금만 지나가면은 바로 저기 산길 나올 줄 알았는데 이거 그냥 임도길 따라 차 끌고 쭉 올라가도 될 것 같긴 한데, 그러면 완전 초초초초 최단. 아, 여기 약간 분위기가 다른 곳이 좀 나왔네요. 큰 산으로 가려면은 일단 이쪽 왼쪽으로 올라가면 되고, 여긴 뭐지? 아, 여기 무슨 개인 사유지인가 보구나. 텃밭이 있네. 여기도 보니까 차 한 세 대에서 4대 정도는 될 수 있겠네. 진짜 여기 큰산 최대한 빨리 올라갔다 내려오려면은 여기다가 차를 대도 될 것 같아요. 큰산 정상까지는 410m. 근데 여기 인터넷 찾아보니까 큰 산이 산은 작지만 저희 코스가 짧고 경사가 세다고 하더라고요. 경사가 처음부터 끝까지 거의 다 경사. 아이고, 계단이 높네. 이게 보니까 이 왼쪽으로 가는 길도 있고 이 오른쪽인데, 아, 당연히 제가 가야 할 곳은 오른쪽이긴 한데 저기도 뭔가 무슨 그 볼거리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. 보니까 계속 오르막이죠. 아, 계단이라도 잘 만들었으니까 망정이지. 계단 없으면 여기 급사라서 못 올라갈 것 같은데. 아, 우와, 아, 뭐야. 야, 해 뜨네. 좀만 일찍 왔었으면은 여기 큰 산에서 일출 왠지 봤었을 것 같은데. 아, 아니야. 새벽에 갔으면 난 얼어 죽었어. 차라리 그냥 지금 온 게 더 나았을 수도 있어. 그래도 햇빛 지니까 덜 춥네 그래도.
저기가 정상 같은데, 더 이상 위에 숲이 안 보이고 하늘이 보이는 거 보면은 저기가 정상이 맞지. 여기 큰 산이 그 백패킹도 많이 하더라고. 보니까 저기 네이버 막 검색을 하면은 이게 백패킹 하는 사진도 많이 올라오고, 일몰, 일출, 이게 사진 찍은 사람들 올린 거 보니까 와, 엄청 이쁘더라고 여기. 어디 왜 백패킹을 많이 하는지 한번 좀 봐야죠. 어떻길래 왜 백패킹을 하는지. 지금 이거 보입니까? 성에. 우와, 씨. 아, 겁나 추워. 우와. 그래, 오늘 따뜻한 게 아니라고. 그나마 반기문 생각해서 올라가는 게 짧네. 와, 저기 정자 보인다. 와, 괜찮은데? 아, 와, 우와, <laughs> 큰산 정상석. 아, 저 밑에 이게 보덕산 그건가? 오케이, 반갑다. 어디? 야, 여기 일출 명소 맞네. 야, 장난 아닌데 여기? 여기가 지금 거의 사방이 좀 뚫려 있어가지고 이래서 여기서 백패킹을 하는구나. 저기 안테나 보이는 산이 저기 가섭산. 우와, 일출 예쁘다. 어떻게 보면 일출이라고 보긴 좀 애매하지. 시간이 늦었으니까. 아, 끝내준다 진짜. 산은 작지만 조망은 그리 작지 않다. 너무 좋다. 일출에 정확히 이 반대인 서쪽도 보여가지고 일몰도 볼 수 있어. 이쪽이 서쪽이거든. 그러니까 그 백패킹 명소가 괜히 나온 게 아니야. 어디 정자 구경도 좀 하고. 와, 야, 진짜 여기. 야, 일출 맛집이네 여기. 그 새벽 일찍 오면은 여기 일출 진짜 예쁠 것 같아. 와, 너무 좋다. 최고인데?
<clears throat> 응? 이거 뭐지? 뭐냐? 이거 뭐 저기 차 뭐 그거 같은데? <clears throat> 누가 여기 저기요? 저기 놓고 갔구만. 이렇게 올려놓을까? 그 누구 킨지는 모르겠지만은 여기 정자 그 이 나무 기둥 요렇게 세워놓을게요. 요렇게. 큰 산이 잘 있어. 야, 여기 진짜 조망 맛집이네. 나중에 일출 보러 와도 좋을 것 같아요, 여기는. 오, 끝내주네 진짜. 강추 강추. 자, 왔던 길로 그대로 갑시다. 예. 이쁘다. 아. 그러니까 이 나무 데크가 없었으면은 낙엽 때문에 많이 미끄러웠을 텐데, 이 나무 데크가, 데크라고 해야 되나? 어쨌든 이 나무들이 땅에 박혀 있어서 뭐 낙엽이 많아도 뭐 불편하진 않아. 아니 뭐 여기, 아니 힘들면 이거 밧줄 잡아도 되고. 근데 뭐 밧줄을 뭐 잡을 만큼의 뭐 난이도는 아니니까 그냥 천천히 내려가도 돼요. 여기 그냥 쭉쭉쭉. 아주 편하게 그냥. 어우, 야, 벌써 계단까지 내려왔어? 야, 진짜 빠르다. 원래 지금 내려가는 길은 여긴데 지금 저 위에 지금 뭐가 있는지 궁금하니까 잠깐만 한번 올라갔다 와볼게요. 궁금해. 저 무슨 뭐 간판이 있는데 저게 뭘 표시하는 건지 궁금하니까. 뭐지? 아, 이쪽으로 가는 코스가 따로 있구나. 예. 그러니까 지금 저기 여기 이정표가 있는데 그 행치대 쪽으로 가는 저기 코스가 따로 있나 보네요. 난 이쪽으로 내려가면 안 되지. 자, 돌아가시죠. 우리는 계단으로. 여기도 내 개인적으로 가성비 좋은 산으로 인정. 일단 내 기준은 무조건 조망이 끝내줘야 돼. 조망만 끝내주면 아, 너무 좋아. 거기다 뭐 코스도 짧고 저기 밑에 주차시설 잘 돼 있고 화장실도 잘 돼 있고 이러면 완벽하지. 와, 저거 지금 벚꽃 같은데 와, 진짜 나무 크다. 이게 햇살이 비추니까 너무 이쁜데? 안개꽃 같아. 이야, 아직 봄은 끝나지 않았어. 쭉 멀리 그 저기 정자가 보인다. 저기. 와, 이게 이렇게 보면은 정상이랑 그렇게 멀진 않은데 참 신기하네. 조망은 진짜 끝내줘. 야, 여기 진짜 괜찮다. 너무 마음에 든다.
아, 주차장 도착. 아, 오케이. 자, 여기 그 큰산 산행은 여기까지. <laughs> 잘 있어랑.